안녕하세요. 한국자연치유요가협회입니다. 오늘은 탈모 예방에 좋은 요가 동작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우따나사나 서서 굽힌 정굴 자세입니다. 등과 다리를 펴서 상체를 앞으로 구부려 두피의 혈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는 down dog이라고도 불리는 아주 유명한 요가 자세인데 이 자세도 두피로의 혈류를 촉진시키고 이완되는 것으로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내 몸을 커다란 산 모양 혹은 세모 혹은 시옷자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동작은 넓게 다리를 벌린 정굴 자세입니다. 이 자세도 두피 혈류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고 다리를 엉덩이 너비보다 넓게 벌려서 발은 정면, 양손은 다리 사이로 집어넣어 가능하신 분들은 머리 정수리를 바닥에 댄 상태로 호흡 유지합니다. 머리가 바닥에 안 닿는다면 요가 블럭을 머리 아래에 두시고 안정을 취하세요. 숨을 마시면서 상체를 들어 올리고 등을 펴서 손을 엉덩이에 얹습니다. 네 번째는 사상가사나 토끼 자세입니다. 무릎 꿇고 정수리는 바닥, 몸을 앞뒤로 왔다 갔다 움직이실 거고요. 원하는 경우에는 손바닥은 바닥을 짚어내시면서 몸을 지지하셔도 괜찮아요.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발라사나, 아기 자세입니다. 가장 유명한 스트레스 해소 자세 그리고 휴식 자세입니다. 무릎 꿇고 양손은 머리 위로 기지개 끼듯이 쭉 뻗어내며 유지.